형 너무 좋죠.
자, 첫 번째 질문은 신혜성 귀여워님이 보내주셨는데요.
네.
신혜성 귀여워님. 네. 저는 사실 어...
형도 입에 잘 안 붙나요? <laughs> 신혜성 귀여워가 입에 잘 안 붙나 보네요.
신혜성 귀여워님. 네. 근데 가, 가끔 귀여워요. 제가 볼 때. 네. 어, 십칠 년 팬미팅 때 첫 오프닝 거울 부르면서 울 때, 자, 이게 살짝 창피했다 안 했다. 자, 해볼게요 한번. 자, 이건 창피하겠죠? 자, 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
Yes. 아, 이거 나 진짜인데.
자, 조금 기다리면, 기다리면,
오, 아, 안 걸렸어. 안 걸렸어. 안 걸렸어.
그죠? 이거는 안 걸릴 줄 알았어요. 창피하죠? 네.
아니, 그, 아, 그게 그때, 어, 강, 설명 드렸, 드렸던 것 같기도 한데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진짜 그, 딱 첫 곡이잖아요, 오프닝.
왜 그러?
그래서 뒤에 그 리프트 아래에서 딱 대기를 하는데, 그 리프트 아래는 굉장히 깜깜합니다. 깜깜한데, 진짜 그, 이천십 년, 아니, 십 년이 아니라 그, 그 첫 데뷔 그 쇼케이스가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러면서 막 그 오프닝의 음악이랑 같이 나오면서 딱 하는데 감정이 이미, 이미 이제 이게 옛날 생각하면 가, 가끔 울컥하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아, 그러면서 징 올라갔는데 그때 이제 이미 시작도 못할 정도로 감정이 터져서, 아, 근데 너무 다시 하려고 했는데 안 돼. 와, 너무 당황스럽고 좀 민망하고, 이게 만약에 공연 중간 정도였으면 <laughs> 아니, 이분들은 갑자기 얘가 나와서 오프닝에 아무것도 없이 이러니까 얼마나 놀라셨을 거예요, 그 관객분들은. 그렇잖아요. 중간이면 좀, 아, 뭐 어떤 노래의 감정에 좀 취했나 보다라고 얘기를 생각했는데, 그래서 되게 민망했던.
여, 혹시 여기 계신 분들 다 보셨어요? 그거? 한 번 더 볼까요?
아, 이미 이때 완전 울컥했어. 참아, 참아, 참아 이러면서 다시 시작을 했죠. 이게, 어, 틀렸으니까.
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웠어요.
네, 이렇게. 근데 그 와중에 다시 들어오죠. 팡팡팡팡 이러면서. 자, 저는 진짜 이, 이 순간 너무 길어. 참, 참, 참. <clears throat> 자, 써내지 않도록 써내지. 자, 써내지. 써내지. 어, 나 지금도 눈물 나려고. 아, 이게 이때는, 아, <laughs> 웃다, 웃다, 와. 이때 이제 여러분들이 위로를 하기 시작하죠. 아. 근데 여러분 알아요? 이러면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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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눈물 난다, 진짜? 아, 진짜? 그렇잖아요. 근데 이미 목이 다 잠겨서 망했어. <laughs> 와. 이제, 이제 그만 보죠. 네. 저기요? 네. 아, 네. 아. 아, 이때는 이 사람의 또 감정이라는 게 또 울컥하네요.
근데 지금 보니까 창피한 게 연출된 느낌이 아니네요.
창피하지? 네. 아, 그렇긴 한데.
고기가 예.
근데 창피했어.
사실 저 이거는 이제 여담인데 저 뒤에서 피아노를 치고 있잖아요. 피아노 치고 있다가 전주를 끝났는데 노래를 안 해.
네. 이 형은 내가 우는지 모르는 거지.
그러니까 왜냐면 여기 앞에 있으니까 저는 어, 얼굴이 안 보이니까 어? 노래를 안 하는데 그러다 다시 하자 그래갖고 다시 했는데 또 노래를 안 해서 옆, 옆에 보고 저 왜 저래? 이랬었어 사실은. 예.
그쵸. 당황이 됐죠. 어쨌든.